자, 안녕하세요. 안세진 학원 세 시간 단위로 특강하고요. 어, 화요일, 목요일 오시면은 밤 열 시까지 예약하시면 댄스 할 수 있습니다. 파트너랑 같이 오셔도 되고 남자 혼자 오셔도 우리 여성 아주 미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 분이나 자그마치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 보실 영상은 방향 따라 돌기 삼형제랑 후까시입니다. 자, 일 번. 자, 여기서 여성하고 같이 이렇게 돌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여기서 사선으로 가가지고 어, 위로 건너가고 이렇게 위로 건너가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안세진 칠 번 발입니다. 네, 칠 번 발. 이런 식으로. 어, 그렇게 해서 마무리는 어, 돌려서 이렇게 해서 카트 치는 거예요. 이 번. 요번에는 등 뒤로 건너가서 자, 밑으로 솟쳐서 건너가서 요번에는 똑같이 위로 건너가고 아까처럼 똑같이 해줘요. 똑같이, 네, 똑같이 이렇게 해서 예, 적당한 양만큼 되면은 요번에는 양손 놓지 말고 두 손, 아까는 한 손이었는데 이제는 형이니까 두 손 잡고 그래서 마무리. 예, 삼형제니까 예, 요번에는 똑같이 들어가서 예, 이렇게 밑으로, 요번에는 아까 이렇게 밑으로 이런 식으로 한 번, 두세 번. 안세진이 칠 번 발, 칠 번 발을 꼭 하셔야 돼. 예, 횟수는 내 마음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 칠 때는 이렇게 감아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뺑뺑 돌아주는 거는 자기 마음. 그래서 마무리는 그대로 풀어주면서 팔꿈치 잡고 돌려서, 자, 여기서 이제 잡았을 때 밑에 손 해가지고 후까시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목 후까시. 처음에는 이렇게 목으로, 아니 뭐 상관없어요. 목이나 허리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두 번째는 보내놓고 허리 후까시, 이렇게 허리 후까시. 횟수는 한 번, 두 번, 세 번. 그래서 이제 마무리 쳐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끝인데 여성이 되게 잘해. 그러면 등 뒤로 건너가서 이번에는 한 손 잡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어깨 후까시죠. 어깨, 어깨 후까시, 어깨 후까시. 잘할 경우. 자, 잘할 경우. 그래가지고 잘했어. 그러면 이제 돌려주고 잘하니까 다시 뽑아서 요번에 요 손 잡고 요쪽 어깨. 아까는 요쪽 어깨 해줬잖아. 그러면 한쪽만 해주면 서운하니까 요쪽 어깨도 골고루 해주셔야 돼. 우리 형이 아무래도 애들 키워봤지만 형제 중에서 한 놈만 잘해주면 막 쌈나잖아, 형제들도. 그러니까는 골고루 해주셔야 돼서 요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지루박은 그냥 시연 없이 할게요. 제가 하도 시연을 못해가지고 시연 올리고 맨날 형님 아버님들이 막 손가락 밑으로 내리고 뭐, 뭐 폼이 왜 저래 해서 시연을 안 하기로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밑으로 위로 건너가서, 자, 이렇게 시연은 저보다 워낙 잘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으니까 그거 보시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마무리 치잖아요. 그래서 마무리는 이렇게 옆에 서도 돼요. 이렇게 옆에, 약간 뒤에 섰는데 옆에. 그래서 돌려서 마무리. 자, 두 번째. 등 뒤로 이렇게 건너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손 잡아가지고 돌려서 어깨를 건너가는 거예요. 똑같아요. 하는 방법은 다. 근데 맛이 조금씩 틀려. 맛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뒤에 쓰는 거예요. 뒤에. 양손 잡고 그래서 돌려서 마무리. 자, 마지막. 네, 그래서 이거 잡고 돌려놓고 이번에는 이제 밑으로 건너가는 거라 했죠. 위, 아래, 위, 아래. 네, 그렇게 다 중요하다고. 위, 아래, 위, 아래. 네, 세 개 들으셔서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우리 형님 아버님 중에서 이제 제 기술 보시면 밤일 하다가도 제 말 귀에 땡땡거릴 거예요. 위, 아래, 위, 아래. 안세진, 저한테 중급 되신 분은 제 멘트 많이 이렇게 기억하신다 하더라고요. 위, 아래. 그래서 마무리는 그대로 풀어서 카트 쳐서 돌려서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후까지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밑으로. 그래서 허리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자, 네 번까지는 괜찮은데 세 번까지. 그래서 요번에는 목으로 치는 거예요. 잡아가지고 이렇게 목으로 이런 식으로 세 번. 자, 여기서 잘할 경우, 어, 잘할 경우 파트너 여성분이 잘할 경우는 이번에는 이제 어깨, 여성 왼쪽 어깨 당겨주세요. 후카시로 네, 왼, 네, 당겨주는 거 이렇게. 가지고 마무리. 자, 왼쪽만 좀 서운하잖아. 그래서 이번에는 오른쪽 어깨 잡아가지고 이렇게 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등 뒤로 건너가고 건너가서 어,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 한 번만 더 보여 끝낼게요. 에, 지루박은 제가 에, 제가 뭐 시연에 별로 반응이 안 좋아서 그냥 하는 법만 가르쳐 드릴게요. 원래 선생님이 대통령 되는 건 아니죠. 학생들이 배워가지고 대통령 되죠. 자, 선생님이 그냥 가르쳐만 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건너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꼴리는 대로. 그래서 이렇게 옆에서도 된다. 이렇게 옆에. 네, 그래서 마무리. 자, 이 단계. 이 단계는 이렇게 잡아서 보내놓고 위로 건너가서 이렇게 안세진 칠 번 발. 그래서 칠 번 발을 많이 하시면 좋아. 어떤 분은 제 거 영상 보시고 이 년 걸렸다 그러더라고. 예, 칠 번 발 터득하는데 <laughs> 근데 욕하실 게 아니야. 본인이 한번 실전에서 해봐요. 칠 번 발이 얼마나 잘 안 떨어지는지. 그래서 이렇게. 자, 삼 번.
삼 번. 네, 여기서 허리로 가는 겁니다. 허리로. 아니 뭐 여기서 바로 후카시 쳐도 돼요. 근데 어쨌거나 감아서 돌아준다. 자, 여기까지 왔는데 아무리 봐도 여성이 후카시 못 받을 것 같아. 그러면 그냥 이렇게 마무리 치는 거야. 어, 되지도 않는 거 뭐 후카시 치면 느낌이 오거든. 잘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떨어지면 이때 손을 왼손으로 이렇게 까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떨어진다고. 까면은 그래서 이렇게 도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도, 요거는 다 받아요. 처음인데도 이렇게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다 온다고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몇 번? 한 서너 번 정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 네, 마무리는 가능하면 남자 왼쪽에 있을 때 여성이 마무리를, 그래서 여기서 그대로 돌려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후카시 해보고 싶어졌어. 그러면은 어깨 한 손 잡고 바로 이렇게, 예, 그래도 한번 어, 물 담그고 싶다 해보는 거야 그냥 편안하게. 그래서 가능하면 한쪽에 줬으면은 그 다음 쪽도 해주는 게 좋아. 이렇게 좌삼삼 우삼삼 양쪽으로 해주는 게 좋아. 후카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후카시 어떠셨어요?
네. 어, 후카시가 이렇게 다양하고 이렇게 변천이 이렇게 될 수 있는 건가요, 선생님?
예, 예. 예, 예.
어, 상당히 다른 느낌이었어요.
예.
어, 굉장히 후카시 우리가 그러면은 막 어렵고 막 그랬는데 이거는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상당히 재밌어요. 아주 묘하게 꼬이면서 그 마지막에 그 꼬아가면서 풀어가면서 아주 상당히 재밌어요. 완전히 어, 자신감이 그냥 이거 터득하면 자신감 붙을 것 같아요. 예, 여러 가지로 좀 많이 좀 선생님이 좀 바빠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요. 예, 후카시.
네, 후카시 이거 자세히 보시고 어, 문의해 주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